안녕하세요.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깊은 점, 튀어나온 점을 제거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도 잘 지켜보게 되면은 얘네들이 변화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. 저는 그거를 환자분들한테 이제 나이가 먹어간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. 옛날에 처음 생겼을 때 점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평평하고 이제 얇은 상태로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얘가 좀 튀어 올라오게 되고 단단하게 만져지는 것들을 이제 볼 수 있게 될 겁니다. 이거는 점이 이제 안쪽으로 좀 자라나는 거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요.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피부 안쪽으로도 점세포들이 점점 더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러한 것들을 이제 진피내 모반 이런 걸로 설명을 드리는데요. 이런 것들을 어떻게 치료해야 되냐에 대해서는 뭐 딱히 정해진 건 없습니다. 하지만 몇 가지 치료 방법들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어떤 치료 목표를 갖고 치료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튀어나온 점을 치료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 이러한 점들은 일반적으로 치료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한 번의 치료로 당연히 깔끔하게 없어지는 거는 쉽지 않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러한 점들을 치료할 때 갖고 있는 치료 목표는 약간 흐려지되 흉터는 남기지 않고 조금 더 평평해지는 정도까지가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치료 간격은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간격으로 보게 되고요. 이렇게 여러 번 치료하다 보면은 서서히 좀 점이 얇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